일단 맥주부터 나왔습니다. 와, 때깔이, 아, 한번 마셔볼게요. 와, 맛있습니다. 최고. 여기 이렇게 소시지랑 튀김까지 샐러드랑 같이 나왔습니다. 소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겉에 약간의 튀김? 뭔가 덮여져 있는 것 같아요. 가스라게. 음, 되게 촉촉해요. 그 탱글한 소시지랑 다르게 안에가 되게 촉촉한 소시지예요. 크, 솔직히 크게 다를 건 없긴 한 것 같아요. 기대한 그런 맛은 아니긴 해요. 저는 좀 탱글한 소시지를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Thank you.
So it's eighteen euro and ten cents, and this one's for you.
Thank you.
Uh, would you like to add some tips or you can also skip it?
nineteen please. 십팔 점 일 나와서 십구 유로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There you go.
Thank you.
Have a nice evening.
Thank you. 이제 호텔에 있는 헬스장을 가볼 생각인데 일단은 뭐 독일은 수돗물 그냥 마셔도 된다 해가지고 일단 맛을 보려고요. 일단 한번 맛을 보면은 아, 괜찮은데요? 이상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 water tank에다가 물 붓고, 어머머, 뚜껑이, 뚜껑이 닫혀 있었네? 여기다 물 붓고 이제 여기다가 물을 다시 담아서 아메리카노로 만들겠습니다. 바로 그냥 쇽 이렇게 아메리카노 운동 가서 먹을 예정이고요. 네, 이제 헬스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드 찍어주고 여기 플라이 기구, 오모 등기구, 이두, 삼두, 야 가슴기구. 좀 일단은 좀 큰 운동들 위주로 해볼 생각이고요. 열심히 운동 후에 애프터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은 before, before. After로 찾아올게요. 팔십 킬로그램 해볼게요. 원래 한 다섯 개 했었는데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턱걸이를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한국에서 할 때보다 힘이 줄었어요. 스트랩이 없어서 훨씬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운동이 끝났습니다. 이게 애프터의 모습인데 차이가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긴 합니다. 일단 이렇게 운동을 다 끝냈고 일단은 햄버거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산소 후에 약간의 유산소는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뛰겠어요. 절대 체력이 약해서는 아니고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칼칼해가지고 진짜 그래서 못 뛰. 여기 노을이 완전 이쁘네요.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저녁 아홉 시 육 분인데 이렇게 맑아요. 절대 일곱 시, 여섯 시 아니고 저녁 아홉 시의 모습입니다. 유럽은 되게 해가 늦게 지는 것 같아요. 영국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차라리 런닝 한 바퀴 뛰고 햄버거를 먹을까? 저쪽에 뛸만한 데가 있어 보이거든요. 바로 여기에 공원이 있어요. 여기 한 바퀴 뛰겠습니다. 여기 누워있는 분도 계시고 놀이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달리는 사람도 있고 그건 바로 접니다. 아쉽게도 공원이 끝이 났네요. 더 돌고 싶었는데 공원 한 바퀴만 돌기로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돌겠습니다. 와, 진짜 날씨가 미쳤다. 아홉 시 십 분인데 지금 해도 안 지고. 일단 햄버거를 사러 갈게요. Hello? I want a uh, cheeseburger, single one, and I want to eat here.
Yeah. Mm-hmm.
Then that's all. Yes. 주문했습니다. 저기 카드 댈 때 팁을 얼마 줄 건지 선택하는 화면이 있거든요. 근데 독일어로 돼 있어서 그게 팁이 안 주는, 안 주는 거라고 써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쪽을 눌러서 팁을 없이 그냥 팔 점 오 유로 결제했습니다. 팔 점 오 유로면 얼마지? 만 사천 원 되나? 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와, 개비싸네. 일단 음료나 다른 건 안 시켰고요. 오직 햄버거 하나만 시켰습니다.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이게 싱글 치즈버거. 맛있어 보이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Wet wipe? 물티슈?
오, 냄새 되게 좋아요. 우와, 약간 레몬 복숭아 향? 되게 마음에 듭니다. 바로 햄버거 먹어볼게요. 이게 맨날 빵을 새로 굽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빵이 되게 맛있다는데. 음, 음, 뭐지? 아니, 진짜 맛있어. 빵은 살살 녹고 고기의 육즙의 향은 잘 나고 바삭한 게 있거든요? 그게 뭐지? 바삭한 게? 왜 바삭하지? 근데 빵 안쪽이 바삭해요. 그리고 되게 진짜 빵 물었을 때 부드럽게 물려요. 되게 진짜 맛있어요. 제가 깨물 때 턱에 힘 거의 안 줬거든요? 근데 스르르 이렇게 딸려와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에서 삼 일차고요. 지금 어디 가냐면 티어가르텐 공원을 갑니다. 버스가 십몇 분 정도 남았다고 해서 바로 앞에 있는 기념품 샵을 와봤습니다. 한번 선글라스를 껴볼게요. 되게 이렇게 위에 뿔테가 있는 거는 썼을 때 되게 늙어 보였는데 한번 써볼게요. 어때요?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거 완전 알이 유리처럼 돼 있어서 아예 약간 스포츠 느낌으로 이런 느낌은 어떻게 생겼죠? <laughs> 이건 좀 별론 것 같아요. 알 엄청 큰 거 어때요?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구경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가 티어가르텐이고요. 여기 지도도 있네요. 저기 보니까 위에 꼭대기에 사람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기로 넘어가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xcuse me? Excuse, it is possible to take a picture or video inside?
Yes, you can.
Uh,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역사가 나와 있어요. 일단 뭐 원래 육십 점 오 미터였는데 육 점 오 미터를 늘렸다. 이렇게 역사들이 나와 있고요. 여기 들어오는데 입장료는 사 점 오 유로 해서 이렇게 구경하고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독일어는 모르는데? 어, 잠깐만. 여, 여, 영어, 여, 없어요? 영어가 없네. 영어가 없으니 어쩔 수 없이 못 읽는 걸로. 너무 읽고 싶었는데 일단 저는 꼭대기를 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꼭대기를 먼저 가볼게요. 왜냐면 끝나고 또 맥주를 마시러 가야 되기 때문에.
와, 계단을 타고 설마 저 꼭대기까지 계단은 아니겠죠? 엘리베이터 있겠죠? 꼭대기까지 계단이면 못 올라갔는데. 일단 이렇게 중간 다리까지 올라왔고요. <gasps> 너무 이쁘다. 와, 날씨가 좋으면 진짜 더 좋았겠는데 날씨가 살짝 아쉽네요. 이쪽은 좀 날씨가 괜찮아 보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대기까지. 장난 아니다. 진짜 슬슬 무서워요. 이제 계단이 빵꾸가 뚫려 있습니다. 와, 개 무서운데? 아, 확실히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높으니까 무서워요. 왜 오징어 게임에서 그 줄넘기 할 때 그렇게 힘들어했는지 이해가 되네요. 다리 힘이 풀립니다. 와, 다 왔다. 와, 와, 이렇게 밑에서만 보던 이 티어가르텐의 꼭대기에 올라왔고요. 진짜 다리 힘 풀리는 것 같아요. 여기 올라올 때 절대 빠르게 올라오지 마세요. 다리 힘들어서 힘 풀릴 것 같으니까. 이렇게 밑에서 봤던 동상도 바로 올려다볼 수 있는데 너무 무서워요. 어, 이제 저는 다시 내려갈게요. 와, 너무 무서워. 지금 다리 떨리는 거. 다리가 막 후들후들 떨리는데 어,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진짜. 어. 네, 이제 맥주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가 베가본드 브루어리고요. 여기가 투어를 하려고 했던 데인데 양주, 양조장 공사 때문에 이게 공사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투어가 종료됐다는 그곳이고 그냥 맥주를 마셔보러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Can I sit anywhere? Yeah, yeah, inside, outside, yeah, one hundred percent.
Can I drink outside?
Yeah, of course. You drink outside, you couldn't, yeah. Yeah, you were at the bar, so if you want to sit down and you come order at the bar.
Okay.
Sweet.
그래서 일단 메뉴가 큐알로 돼 있어서 한번 보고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 사이드에 홈메이드 김치가 있네요. 일단은 맥주. 가서 직접 물어보고 뭐 있냐고 물어보고. There are some menu that I can taste some.
You mean like a tasting board?
Yeah.
Yeah, maybe you can choose which whenever you, you know, whatever you want, like Five year or yeah, five, yeah, five, yeah, five year.
Five years?
Four. You are one of them?
Uh, playing too, yeah.
Picture. Okay, whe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Oh, konnichiwa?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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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that's Japan.
Japan. That's
Yeah, we are. Um, 안녕하세요. 뭐 감사합니다. You know, you know kimchi? Yeah, kimchi is uh, Korean food.
kimchi, of course. Yeah, that's what I eat more. Yeah, uh, I did. I eat a lot of times kimchi. Yeah, here also they have a kimchi.
Yeah, yeah. I saw it.
They here also they have.
Yeah, I seen it.
Yeah, here also the kimchi.
Yeah, yeah.
Yeah,
So I was surprised when I saw it.
yeah.
Yeah.
Maybe.
Do you have any recommendation of beer?
Okay. Maybe you can try to like in the one lager beer.
Oh, thank you.
Yep.
Wow.
It's nice, huh?
Yes. Do you manage your Instagram?
Hmm?
Do you manage your Instagram? You manage?
Uh, the, he manages the Instagram there.
Ah.
So he, he's in charge of the Instagram. So.
You manage Instagram?
Hi. Yeah.
I have a message to you today. The person who messaged you in in Instagram.
Oh, okay. So what you can do, you can have a flight of our beers, of the ones that you would have on the tour, and I can tell you a little bit of them and a little bit of the process.
Yes. Oh, really?
Yeah.
Oh, I want.
I will, it, it won't be upstairs, but I can see the you there, and then I can tell you a little bit of that.
Yeah. I like to.
Yeah.
Yeah.
I just have to finish some stuff, and you're gonna stay here.
Yeah. Okay. 일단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연락을 했다고 하니까 어 그러면 원래 양조장이 이 층에 있는데 간단하게 뭐 이 층 안 가고 설명해 줄 수 있다고 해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했고.
All right. So um, here we will have a, a Weiss beer, a pale ale, and then a I P A, and then a stout.
Yes. Yeah. Yeah.
And then the stout, if you want, you can change for a sour beer. Then that's up to you.
Oh, okay.
What?
I want to try shower.
The sour.
Yes.
Okay, good. So yeah, for sure.
Can I take a video of this? You explain?
Yeah, I will take them.
Thank you.
I will pour them, and then I will bring it here for you.
Yeah.
Yeah.
Okay, thank you. 이렇게 맥주를 따라 주십니다. 종류별로 추천해 주신 것 같고 마지막 거는 좀 신 거 아니면은 흑맥주 같은 거 고를 수 있다 해서 흑맥주 아까 맛 봤으니까 신 걸로 달라 했습니다.
I can take this to you. Yeah.
Oh, okay, thank you.
Uh, this is a Weiss beer.
Yeah?
So you can see on the color that it's like a little uh, blurry.
Yeah?
So it's not a very clear beer. It's the I P A.
Yes?
So it's uh, it has like five different types of uh, hops on it.
Uh, oh.
Uh, it's like super fruity. You're gonna taste like grapefruit, flowers.
Yeah. Oh. Okay, thank you very much.
Yeah, cheers.
Thank you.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약간 상콤한데 되게? 약간 이게 가루들이 다 이제 필터링 되지 않아서 좀 sandy할 수도 있다 했는데 한 잔 다 마셨고, 이게 먹었을 때 약간 가든 정원에 들어가서 맡을 수 있는 향이 난다고 합니다. 음, 약간 꽃향기보다는 약간 풀향? 정원의 풀향? 풀향이 더 맞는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이것도. 얘가 약간 카라멜하고 오렌지 맛 나는 거. 음, 향은 진짜 좀 달달한 오렌지 향? 뒷맛이 진짜 약간 오렌지 상큼한 맛? 와, 이게 뒷맛이 되게 오래 남아요. 오렌지나 그 껍질류의 향이 되게 잔잔하게 많이 남네요. 되게 좋습니다. Say hi.
Hi.
<laughs> Do you want anything to tell in video? Do you want any?
Uh, no, I don't have any, but thank you.
No, no. What, what's your name?
My name is Sophus.
Sophus.
Yeah.
How old are you? Can, can I ask you?
I'm uh, I'm sixteen.
sixteen? Oh, really?
Yeah. We were gonna go on the tour today.
Uh, yeah. Oh, really?
Yeah, but it's been canceled.
Here tour.
Yeah.
I want to uh, join in this tour, but I get a message that it's cancelled because the construction of the...
Yeah. Yeah, exactly.
Yeah.
Yeah.
Thank you for asking me. <laughs> Have a good day too.
Have a good day.
일단 사이드 메뉴를 한번 주문하러 갈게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공연도 해서 좋은 노래가 많이 나와요. 와, 감자튀김도 나왔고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맥주를 더 맛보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Do you want to say something?
Yeah.
What?
You, what's your name of YouTube?
Uh, I don't have it yet, but I'm planning to start.
Ah, to
Yeah.
Hallo Leute, share, like, subscribe.
Have you, what's your speak language?
China?
Uh, English?
Jihun.
No, no, what's your language?
Language?
Squid Game?
Ah.
Squid Game?
Yeah.
Korean?
Korean?
Korea. Squid Game?
하나세요.
Oh!
Hanasion Chinjingongimbu.
No, no, no. Just I am Kevin, the king. The surprise
Nein, er ist Kevin Kaka.
Kevin?
motherfucker, the king is back.
Kaka.
Kaka?
Kevin Kaka.
Kevin Kaka?
No, that was not.
<laughs>
I know um, Jihoon. You know Jihoon?
Jihoon?
Yeah, uh, Squid Game. Squid Game. Squid Game. That was a film.
Ah, Squid Game.
Film.
Look it, mit Football.
Yeah, Squid Game.
아, 성기훈?
Likes.
Yeah, Songju.
Yes, yes.
four five six.
Yeah.
Yes, yes.
You have watched it?
I, I, I never.
Yeah.
I am cry Jihun.
아.
How do you say in your language? My name is Kevin.
제 이름은 케빈입니다.
Yeah, 제 이름은
케빈 케빈입니다.
Ho, ho, what? What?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케빈입니다.
케빈입니다.
케빈입니다. 제 이름은 케빈입니다.
Oh, that's right.
Yo, yeah.
Yeah.
Hallo.
So, so follow me, follow me.
Has Kar.
Has?
Moro.
Got it?
Has Kar.
Na, Has, Moro. Has, Moro.
What does it mean?
That was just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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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ople, peopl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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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I don't think so.
What?
Really? <laughs>
Really? Has, Moro, Kar. Das ist Hallo Leute.
Has?
In in where? Where country? R- Romania?
Romanian.
Yeah.
Romanian. Brother.
Say, say once more.
Has, Moro, Kar, Sher.
I, I no, no. Do you say um?
Has Morocco Baro.
Bună ziua?
Kann ich es auch nehmen? Hallo Leute, heute gehen wir Eulerstraße. Ah, wir
Ha.
You do, where do you go?
sind doch schon hier.
You go?
Einstein.
Yeah, just go.
Food, food, you go food?
Food? In
Bro.
In my house.
uh,
You want?
Brother, fuck.
It's not. Hey, it's not problem.
<laughs>
You know? You want?
where's your house?
Uh, down.
Uh, there are no your parents or some others in there?
Huh?
Your mother or father in there?
That's my grandma,
No, not my mother. My father.
Yeah.
grandma, and my brother and my mother.
Uh, oh.
Do you know? Do you want? It's not problem. You want?
Uh, it's okay.
Uh, yes, yes or no?
No, no.
Okay.
It's okay.
Okay.
Are you hungry?
No, no, no.
Outfit check. Outfit check. Oh, yeah.
Out- Outfit check? This?
How much?
Yes.
How much is your shoes?
These shoes?
Yeah.
Ninety dollars.
I ninety.
Ninety dollars.
ninety.
And your your
Your jeans?
Uh, jeans?
Jeans is eighty dollars.
jeans.
Eighty
Eighty
Eighty dollars.
dollars.
dollar. And
Your T-shirt?
Your t-shirt?
t-shirt?
T-shirt is about fifty dollars.
Fifty dollars.
Fifty dollar.
Yeah.
Your jacket?
Jacket?
Yes.
Jacket is one hundred dollars.
And
One hundred
And
this?
Yeah.
dollars.
wait, this is perfect.
Perfect.
Did it? The bitch.
Okay, thank you.
You make this in YouTube?
Yes.
Oh, yeah, please,
This with uns?
Yeah.
What's your
Yeah.
please, please.
name? What's your name?
<gasps> 우와, 무지개다. 갑자기 비 엄청 많이 와요. <laughs> 봐봐요. 보여준다고 합니다.